에이비에스 재질로 되어 있는 새들이 있거든요. 한 개짜리, 두 개짜리, 세 개짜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십육 밀리미터 배관과 이십이 밀리미터 배관 두 가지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난연 씨디관하고 에스에프 플렉시블을 가지고 설치를 해보면서 장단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관이 세 개니까 세 개짜리로 한 번에 딱 하면은 좋겠죠. 벽면에 네, 간단하게만 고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클립처럼 고정되기 때문에 난연 씨디관은 이렇게 네, 짱짱하게 한 번에 잡아주기가 좋은데, 이 flexible 같은 경우는 같은 십육 밀리미터임에도 불구하고 지름이 약간 작고 세 개짜리에는 이렇게 한 번에 딱 클립처럼 고정이 되는 맛이 없습니다. 이 상태에서도 그냥 나사를 일단 박아 볼게요. 어, 이 옆에서 보면은 공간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고정이 되지 못하고 이렇게 쭉쭉쭉 늘어나거든요. 이렇게 당기더라도 이 씨디관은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얘네는 딱 고정이 되지를 않습니다. flexible을 쓸 때는 이 세 개짜리를 쓰기보다는 한 개짜리나 두 개짜리를 써야 될 것 같거든요. 짱짱하게 당기고 요 끝에만 한번 해볼게요. 어, 두 개짜리를 끼면은 약간 좀 클립이 끼워지는 느낌으로 새들이 딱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네, 짱짱하게 당기고 이렇게 지금 박았습니다. 그러면은 네, 오, 세 개짜리보다는 두 개짜리는 확실히 자세를 잘 유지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고정하는 간격이 좀 멀다 싶으시면은 중간에다가 그냥 하나 더 박아 주시면은 좀 더 팽팽하게 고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씨디관하고 flexible에 꼽히는 느낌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씨디관만 쓴다 하시면은 한 개짜리, 두 개짜리, 세 개짜리 그냥 쓰시면 되고, flexible을 쓰시게 되면은 한 개짜리나 두 개짜리만 사용하신 다음에 더 많이 지나가야 된다 그러면은 연속해서 사용하시거나 혹은 뭐 마감 상황에 따라서 하나 고정해 놓고 케이블 타이로 묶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꺾어 올라가는 데는 뭐 세 개짜리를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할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. 수평 작업이나 수직 작업 때에 따라서 알맞게 세 개짜리도 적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씨디관하고 flexible 뭐 이렇게 두 개를 잡아봤는데 이제 씨디관이 좀 더 지름이 크다 보니까 틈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flexible은 조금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에요. 십육 밀리미터 씨디관 같은 경우는 하나짜리나 두 개짜리나 세 개짜리나 이렇게 클립처럼 끼워져서 작업할 때 네, 빠지지가 않거든요. 여러 개를 한 번에 작업할 때 상당히 편합니다. 고정을 해놨을 때 전혀 네, 당기더라도 네, 흔들리지가 않거든요. 네.
이렇게는 돌아는 가는데 이렇게 가운데에서 잡아주다 보니까 양쪽으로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. 세 개짜리 같은 경우도 단독으로 설치를 하게 돼도 이 가운데 것까지 네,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짱짱하게 잡아주는 거를 볼 수가 있고, flexible 같은 경우는 하나짜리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네, 당기더라도 어, 그렇게 막 슉슉 막 움직이지 않고 중간에서 이렇게 딱 걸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반새들이다 보니까 너무 세게 당기면은 새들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좀 움직일 수는 있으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요. 두 개짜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자꾸 당기더라도 네, 지금 탁탁 걸리는 느낌이 보이시잖아요. 그래서 두 개짜리도 쓸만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세 개짜리를 flexible에 고정을 한번 해봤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, 위에 거나 중간 거나 혹은 맨 아래 거나 네, 이렇게 유격이 생겨서 수평으로 갈 때는 사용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, 대신에 수직으로 할 때는 그냥 내려오는 거 좌우 움직이지만 않게만 잡아주면 되다 보니까 그런 수직 작업에만 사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용할 때 주의사항은 이 철새들 같은 경우는 나사를 세게 박아도 나사가 관통하거나 그러지를 않는데, 어, 요거는 이제 에이비에스 이제 플라스틱 소재다 보니까 나사를 박을 때 너무 세게 조여 버리면은 상황에 따라서 구멍이 너무 커져 버려 가지고 이 새들이 고정이 안 될 수가 있다 보니까 나사를 박을 때는 네, 딱 고정이 되면은 딱 멈춰 주셔야지 된다는 점 작업할 때 조금 유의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사용을 해봤습니다. 씨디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사용하기가 편하겠다 그런 생각이고, flexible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개나 두 개짜리는 좀 편한데 세 개짜리는 이제 수평 작업할 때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뭐 이런 노출로 된 공간에 어 이런 배관 작업을 하는 것 자체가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수평과 수직을 잘 맞춰줘야지 되는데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짜리가 있다 보니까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묶을 필요도 없고, 그 다음에 한 개짜리로 여러 개를 설치를 하지 않아도 되다 보니까 손에 익으면 익을수록 작업 속도도 빨라지고 보기에도 깔끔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십육 밀리미터랑 이십이 밀리미터짜리 밖에 없는데, 뭐 나중에 제품이 많이 알려져서 많이 팔리고 이러면은 다양한 케이블 사이즈에 맞게도 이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뭐 다섯 개, 여섯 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작업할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케이가젯의 제품을 또 여러분들에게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